사월 이일 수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아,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생각해보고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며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시편 백이십삼 편부터 백이십오 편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백이십사 편을 중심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우리 함께 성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대답해 보아라. 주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우리가 어떠하였겠느냐? 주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났을 때에 원수들이 우리에게 큰 분노를 터뜨려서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켰을 것이며 물이 우리를 덮어 홍수가 우리를 휩쓸어 갔을 것이며 넘치는 물결이 우리의 영혼을 삼키고 말았을 것이다. 우리를 원수의 이에 찢길 먹이가 되지 않게 하신 주님을 찬송하여라. 새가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남같이 우리는 목숨을 건졌다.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풀려났다. 천지를 지으신 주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아멘. 자, 오늘의 시편은 백이십 편에서부터 백삼십사 편에 이르는 이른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불리는 그 시들 가운데 세 개의 시입니다. 자, 성전에 올라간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노래들을 성전에 올라갈 때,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예배를 하러 올라갈 때 불렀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읽은 이 백이십사 편을 포함해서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불리는 이 시들은 이 세부적인 내용 면에서는 각 시마다 조금씩 다른 차이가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주제 면에서 통일성을 띠고 있기도 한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함, 전적으로 신뢰함이라는 그 주제가 모든 이 성전으로 올라간 노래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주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주제를 인식하고 시를 읽다가 보면은 이들이 왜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라갈 때에 이런 고백을 했을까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더욱 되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이 오늘 이 백이십사 편은 이 핵심적인 주제가 매우 잘 드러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일 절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대답해 보아라. 주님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우리가 어떠하였겠느냐. 자, 먼저 한 가지 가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편이 만약에 아니셨다면 우리가 어떠했겠느냐. 자, 그 가정에 두 가지 가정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 원수입니다. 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오랜 역사 가운데에서 수없이 많은 원수들로부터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에 처하게 될 위기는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실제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렀던 그 이방 세력들을 생각해 보면 이 성경의 묘사, 묘사에 있어서나 또 고대사적으로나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소국, 참 영토도 작고 어, 그 세력이 작은 이런 나라 정도는 거뜬히 무찌를 수 있을 법한 그런 강한, 강한 국방력을 가지고 있었던 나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뭐 나라마다 편차는 있었겠지만 뭐 대다수는 이스라엘이 쉽사리 이기기 힘든 나라들이었지 않나 싶, 싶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한번 잘 생각해 보라는 것이지요. 지금 우리가 그 이스라엘이 왜 존속하고 있는 것인가? 저 강한 나라들을 상대로 우리가 어떻게 지금까지도 이렇게 노래하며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저 대국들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자, 원수들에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 존망의 기로에 서게 한 두 번째 위협으로 언급된 것이 무엇입니까? 홍수, 이 물로 심판하게 되는 바로 그 홍수를 이야기합니다. 이 조금 의미를 좀 확장하자면 이 홍수로 대표되는 자연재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물론이거니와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대자연으로부터 나온 이 재해는 우리의 손으로 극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최근에 이제 날씨가 많이 건조해지고 바람이 많이 불면서 산불이 굉장히 어, 번지고 번지게 되었죠. 어, 참 기도해야 할 문제인 것 같은데 그 뉴스들을 보면서 아, 이것이 이리도 잡기가 어려운 것인가, 속수무책으로 이 부는 바람에 계속해서 산불이 번져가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이것을 잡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최근에도 또 이 안타까운 소식을 통해 우리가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홍수 이야기를 들을 때에 이 과거 홍수로 심판을 받았던 것과 이집트를 탈출할 때에 이집트 병사들을 수장시켰던 이 홍해의 이 압도적인 위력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어떻게 노력한다고 해서 저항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홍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재해들이 있었겠지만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다. 이 사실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원수 그리고 홍수, 이 두 가지 이스라엘을 향한 이 위협이 갖는 공통점은 이스라엘이 가진 능력으로는 결코 극복할 수가 없는 위협이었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편이 아니었다면 이스라엘은 원수와 홍수에 집어삼켜졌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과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원수의 이에 찢길 먹이가 되지 않게 하신 주님을 찬송하여라. 새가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남같이 우리는 목숨을 건졌다. 그물은 찢어지고 우리는 풀려났다. 주께서 우리로 그들의 먹이가 되지 않게 하셨는데 이 칠 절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마치 사냥꾼의 그물에 걸린 새가 그물이 찢어져서 풀려나게 된 것과 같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새가 그물에 걸렸습니다. 걸린 이상 사실 사냥꾼에게 잡힌 것이나 다름없죠. 잡힌 채로 이 사냥꾼이 이 마무리를 하러 오면 그냥 그 즉시로 끝나는 것입니다. 먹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그물이 찢어집니다. 그리고 새는, 이스라엘은 이 사냥꾼 원수로부터 풀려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그물이 우연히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습니다. 어쩌다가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담긴 구절이 마지막 팔 절이죠. 팔 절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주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주님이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통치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원수도 홍수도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결국에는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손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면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 무엇이 되었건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무용한 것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자, 앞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의 공통적인 주제가 무엇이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함이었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 우리가 이제 예배하러 갈 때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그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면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거듭 거듭 확인해야 합니다. 인생 중에 우리는 다양한 문제들을 맞닥뜨리게 되지만 때로는 그 문제가 너무 커 보이고 우리의 삶을 뒤흔들어서 우리를 괴롭게 만들지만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손 안에 있음을, 그것이 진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케 되는 그 은혜가 우리의 매 예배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일의 공예배에 나올 때에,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로 경건의 현장 가운데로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인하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가, 우리에게 날마다 있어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상황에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굳게 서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검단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기를 원합니다. 또 그 안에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놀라운 은혜를 항상 생각하게 하시고, 삶의 문제에 마음을 빼앗겨 두려워하기보다는 전능하신 우리의 주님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굳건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